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사람들 다 쳐다본다. <laughs> 새로운 모델이야?
새로운 모델
진짜 스타일 많이 바뀌었다.
진짜 완전 느낌 달라. 완전 느낌 달라.
왜 이렇게 달라?
성, 어, 성숙해졌어요.
오, 진짜, 진짜.
어.
Bạn bảo là thịt gà đắt hơn à?
그니까,
Ừ, thì này
어때요? Mới biết à?
Mới biết ạ.
lấy vợ Việt Nam
어. 여기 옆에 있어 옆에.
lấy vợ Việt Nam
어.
Chưa có à?
Chưa có ạ.
thế rồi sẽ lấy
어.
Có, có, có là.
Cô có con gái không?
con gái cô 45 tuổi rồi.
아, 어, 어.
45 tuổi.
본부야, 본부.
어.
여기 도와드려라.
네?
빨리 도, 도와줘.
왜요?
카이님 가서.
아, 그래.
어.
그럼 같이 가자.
무서워요.
좀 허나.
나랑 같이 가.
Chỉ nghe tiếng là nhìn giống à nhìn Hàn Quốc.
응, 맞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닮았다 해서 기분 좋아?
예쁘다, 예쁘다는 뜻이지.
근데, 근데 진짜 한국 사람 같이 생겼어.
아이고.
좀 줘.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Ờ, 따히엔 tạ hiện Street.
따히엔.
관광객들한테 가장 유명한 맥주거리.
맥주 거리.
하노이 오면 무조건 간다는.
고 클럽 만나.
클럽 많아?
음, 클럽 만나.
저기
야, 다들, 다들 짐 조심해. 어, 카이님한테도 조심. Cẩn thận.
천천 거의 한
Cẩn thận, hành lý.
여기 없어요.
없어?
이거만 미로에.
Oh yeah. 근데 오늘 많이 사람 없는데?
근데 여기가 메인 거리 아니잖아.
여기 여기가 메인 거리야.
야, 여기가 시작이야. 여기 시작인가 보네.
근데 오늘 사람 진짜 없어.
어.
저기 저기 클럽 만나.
아, 클럽이야.
Sinh tố ép lẩu nướng ngồi luôn nhá.
무서워요.
이제 이제 시작.
항상 가는 클럽. 어,
어,
그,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걸어.
먼저 가요.
왜?
무서워, 무서워.
어?
오늘 왜 사람 별로 없지?
근데 아직 시간이 아니긴 해요.
아, 그래? 9시인데?
9시 지나고.
끊었다 있어요. 방 안에 와 있어.
어, 어, 뭐 다, 뭘 다 보고 있냐, 여기?
여기 외국 사람 많다.
와.
축구하나? 에? 레이싱을 보고 있구만. 오케이, xong rồi. 야, 여기보다 카잉닝네 호텔 가는 게 더 재밌겠다, 씨. 어?
라이밍 호텔 가자.
근처야, 여기? 근처야?
근처.
어, 정신없어.
근처.
어?
어?
거기 가자, 차라리.
아, 나, 나, 나.
이리.
아, 부르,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우리 가면 카이캉 한국 진짜 많이 와.
어.
아니. Vừa nãy nhiều người Hàn Quốc nhỉ? 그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여기
여기 뭐야? 포항, 우엄.
사진 찍기, 아, 사진, 여기 사진이 있어요.
뭐야? Trung tâm văn hóa trung tâm văn hóa.
그냥 아트센터네.
이거 여기에요.
어, 이거 누구야?
여기는 누군데?
저요.
아 진짜?
음.
카잉닝 이뻐?
<laughs> 왜 얼굴
사진, 어, 사진 속 카잉닝 이뻐.
좀 ảnh thôi.
어. 호텔로 가는 중인데, 우리?
맞다. 거의 아, 그 길.
아, 나 화장실 좀 써도 돼? 어?
화장실?
I'm one division이야.
님, 님, 님 화장실 가고 싶어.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오. 어.
아.
바보.
화장실, 화장실?
응, 응.
어.
오케이.
그 카이니 어쩔 수 없어. 호텔 가야 돼. 어, 어머.
소문이 맞았군. 카잉닝 부자.
아니, 아니, 이게 아니야.
재벌이야, 재벌. 이거 아니야?
아니.
여기야?
네.
킹덤? 여, 원마.
소문 있었다. 내가 부끄럽다.
Thôi anh chưa về đâu anh ạ. Cho ông ấy đi nhờ vệ sinh một tí.
아, 없네. 직원 있네.
아, 엄마 없어?
하지 마. 광고하지 마.
오케이.
여기가 카잉린이 하는, 아, 카잉린이 하는 게 아니지.
Tự dưng.
카잉린 엄마가 하시는, 응?
무료요. Free.
뭘 free?
광고.
광고 free?
어.
How much is it for stay one night?
Wow.
Wow, 영어 잘해요.
The cheapest one?
The cheapest one for 600.
600? 어. Đắt nhất?
Đắt nhất.
<laughs> Phòng đắt nhất là bao nhiêu?
Phòng đắt nhất chúng tôi có một phòng à, phòng gia đình là một triệu rưỡi.
Một triệu rưỡi. 오. <laughs> 모르다 느꼈어요.
왜? 오늘 그럼. 우리 만약에 영상 보고 오면 할인해줘?
네, 할인?
남자.
아, 어, 당연히지.
어, 몇 프로 할인해줄 거야?
프로모션 있어?
몇 프로?
Khuyến mãi.
응.
몰라요. 엄마 <laughs> 물어.
엄마 물어?
물어보겠어.
구경하고 싶다. 그렇지.
오케이.
다음에 뭐 제대로 와야죠.
음.
광고.
하나.
Rồi.
음.
Tí em lại ra.
저 직원들 긴장을 갑자기 해가지고 굳었어.
음, 음. 아, 그래. 카이닝 아는 사람인데 할인해 주세요 하면 할인해줘?
음, 아, 응, 할인 당연히지요.
아, 아, 아.
우리는 무료인가요?
야, 무료라도 돈 내야지.
무료 광고. 야, 무서워요.
아, 그냥 여기 앉아.
위에?
어, 여기, 여기. 어. 저기 네 앉아. 어, 여기.
여기 앉아요?
음.
힘들어?
아, đau lưng.
나 얼른?
아, 오늘 좀 힘드네, 진짜.
Đừng, đừng làm gì?
아.
Ờ.
진짜 계속 걸어 다녔잖아요, 저희.
비싸다.
소주, 소주 먹어?
아니, 비싸.
근데 보통,
이따가 오토바이 타요.
아,
뭐가 유명한지 물어봐봐.
ở đây nổi tiếng nhất là gì?
Ở đây nổi tiếng nhất là gì ạ?
Ờ,
Ờ, mình có thể thử nướng ạ,
Cho em để vào bên đấy.
nướng hả?
nem, bún chả,
분창.
Ờ, người Việt Nam mình sẽ thích ăn nem chua rán ạ,
Em nghĩ
금조단.
hoặc là phở. Chân gà thì chắc là mình không thích ăn đâu đúng không ạ?
음,
맨날 베트남, 내가 베트남 하면 웃어. 어? 어?
못 가이 못 가이 웃겨?
một cốc.
아, 먹고.
아, 맞다.
Một chai, 이거 một chai, 이거 một cốc.
맞다.
오, 베트남어 잘해.
베트남어 잘.
역시 한국 사람인데 베트남은 잘해.
네, 고마워요.
어?
한국어 있어요.
이거,
감자 쉐이크. 감자 쉐이크 맛있겠다.
감자 쉐이크는 뭐야?
진짜
감자튀김이지 뭐.
어, 자상해, 자상해. 어? 아잉띵땡.
센스가 있네.
그럼 왜 센스 있는 거 같아?
Không biết.
내가 먹을 거야.
자, 꽃,
Hai ba một hai ba go.
또,
이어,
Hai ba go.
바,
이어,
Hai ba uống.
하이바, 우엉.
Em biết.
원, 홍사이 콤베.
Uống thế nào?
어.
Uống hết.
원해?
아, 어.
Hết thế nào? Hết sạch.
어떻게 먹어? 이래. 원샷, 이거 맞지?
Ừ.
와, 역시 맥주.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오, 예쁘다, 예쁘다.
어, 어디? 어디 예뻐?
저기,
아.
어, 갑자기 신나는데?
어.
Em ngồi bên đấy á.
안 돼. <laughs> 어디가?
여기 가장 예쁜 사람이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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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키가 엄청 커요. 키가 엄, 아, 키가 큰 사람 좋아해요.
예, 예, 예.
눈, 눈빛 반짝반짝 거리는 거 봐. <laughs> 눈이 반짝반짝.
냄, 냄주어잔.
Nem chua rán. 맛있겠다.
진짜 맥주 안주지.
어, 뭔가 단 고소한 냄새.
nem chua rán.
음,
어, 맛있다.
어, 이거, 이거 나 좋아해. 이거.
이거 애기들 좋아해요. 진짜로. 가족들과 식당 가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먹인다고? 어, 가족들이랑 식당 가면.
아니, 아니, 이거 맥주 안주야.
음,
맞지?
난, 난 진짜 맛있는데.
어.
오, smell.
이거 먹어봐봐.
아, 계속 smell.
한국 사람 진짜 좋아하는 거잖아, 이거.
그러니까, 최고.
아, 이 채소, 채소 통에
음, 맞아.
좋아해요.
무조건 먹어야 돼.
한국 사람들은
아, 이거,
한국 사람 베트남 오면, Phải, 아, phải ăn,
진짜 좋아해, 한국 사람.
아, 저도
phải ăn.
Thứ nhất 사우나에.
rau muống 좋아해요.
아, 그래?
진짜 이거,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Rau muống xào. 이것만 먹어요.
한국 사람이니까.
아,
어,
아,
음, 음,
맛있어?
어, 사우나. 아, 마, 마티야, 티야.
냄새가 좋다.
원래 진짜 엄청 싼데, 두 배는, 가격은 두 배는 비싼 것 같아.
어, 어. 그죠. 이거 뭐 한 3만 동이면 먹을 텐데, 원래.
음. 5, 6만 동, 5, 6만 동인데 다 10만 동 정도는.
스파게티.
잘 있어. 더 싸고 양이 많네.
요 해지.
이거 한, 아, 짠.
짠!
이거 한국마.
어.
한국 그냥 짠?
짠.
어, 재미없어. 가위바위보! 이렇게.
아저씨, 위하여.
아,
<laughs> 아저씨.
위하여, 건배, 건배,
아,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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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가 안 길어지더라. 처음에 그냥, 몇 살이야, 어디 살아?
어. 실시간으로 대화를 해야 좀 이어지는 것 같은데?
몇 살이야, 어디 살아? 이걸 끊어요. 아, 페이스북 dating.
페이스북 dating?
Dating.
뭐예요? 아, 이거 아는데 안 사용.
어. 음, 당연히 안 사용하겠지.
새로 생겼지? 뭐 이거?
아니, 근데 난 나쁜 사람,
그런 사람 많이 있어?
아, 잘생기 없는 사람. <laughs>
아저씨들밖에 없어?
또 아저씨야?
<laughs> 아저씨.
아, 페이스북 dating 어, 사용해요?
아이고.
어, 왜냐하면 컨텐츠 위에 다음 찌짱이랑 다음에 그,
음,
너희 왜 dating 앱?
어, 베트남.
아, 그럼,
틴더, 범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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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밤벌, 밤벌, 어, 잘생긴 사람 만나. <laughs> 밤벌에, 밤벌에, 진짜 나쁜 사람 만나. 근데, 한번에 잘생긴 사람 만나.
헬로톡은 써봤어? 헬로톡, 헬로우, 헬로톡.
헬로톡. 아, 헬로톡?
어,
Hôm trước, hôm trước 그 영상 비디오 봐- 봤- 봤는데 창, chị 창, 창 언니 헬로톡라고 어, 사용라고 했, 했어서 저도 음, 근데 그냥 한국인 nghe người Hàn Quốc nói chuyện với nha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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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깔아봤어? 음, 음,
방에 맞는 한국 사람 있고 대화하고 저는 들어요.
음. 음.
어.
나도 처음에 공부할 때 베트남 사람들만 있는 방 들어가서 들어.
어, 어, 근데 저도 저 이해하지 않나요?
아, 나도 이해 안 돼.
이해 못하죠. 현지인끼리 말하는 걸 어떻게 이해해?
어. 다음에 그 친구 소개시켜줘.
누구야, 베네?
배대 친구. <laughs> 아니, 오해할 수 있는데.
베네, 베네.
배대 친구 촬영 가능해?
물어볼게요.
어. 왜냐면 나는 베트남 남자 좋아. 아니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아니, 그런,
커밍아웃, 커밍아웃.
그럼 그 애인 없는 이유.
아니, 그런 의미 말고.
어, 끝났어, 오늘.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오늘 아주 큰 결심으로 선언을 하셨고, 이렇게 채널 주인이 배대님을 알리면서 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아, 내가 말한 진짜.
네, 감사합니다. 이지허항.
À, họ hàng.
그래.
Sao?
대아인 팀.
Để anh tìm.
아.
송어, 박민, 꿈덕.
Số món này cũng được.
어.
너나, 너나, 너나 챙겨.
아, 형이 급하지. 너는 뭐, 괜찮지?
나 안 급해.
Ờ, anh cũng cấp mà.
너 왜? 아이, 홈, 홈, 홈겁.
Về. Không gấp. À, chuẩn bị 40 tuổi rồi.
아이, 뭐 본부인 소리야.
베트남 여자 nhiều gái xinh không? Đó. Tôi là một trong số đó.
어?
Tôi là một trong số đó.
형이에요?
근데 베트남 여자들 한국 남자 좋아해? 아니, 카잉닝은 한국을 좋아하잖아. 한국 남자 말고 한국.
음, 사람마다 달라요.
그지?
근데 외국 사람이라서 무서운 거 아니야, 써.
그 사실은 여자 여자 아, 베트남 여자들은 한국 남자에 대해 의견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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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견?
어.
나쁜 남자처럼 <laughs> 그, 그 음.
아, 맞아. 아, 생긴 거 봐. 나쁜 남자처럼 생겼잖아.
나 얼마나 잘 착하게 생겼나.
그 그래서 무서워요.
못 잡은 거야. 아, 무서워.
음, 그래서 무서워요.
아.
선입견이 있구나, 선입견이. 그냥. 한국 남자 하면 무서운 사람?
생각에, 음, 생각에, 음, 네, 주변에 맞는 여자
음. 아, 여자, 여자 많고, 아, 여자 많고.
아, 진짜?
있어, 음, 생각에, 베트남 여자 생각에.
어.
스누피 옷 입고 다니는데도 무서워?
여기.
이 사람 안 무서워.
이 사람 왜? 왜 안 무서워?
오케이.
아니, 근데 키 큰 남자 조, 좋아해? 그러니까, 아니, M 말고, 빈트, 어.
보통, 보통.
보통 어 진짜 좋아.
어.
좋아하지.
착해 보이 여보 아 con con gái con gái thích 애기 애기처럼 그래서
착해 보이고.
아, 한국 남자들이 베트남 여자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방법, 방법.
연락 방법 어 베트남 tùy lứa tuổi á 나이마다
음.
나이마다 달라?
지나가다가 이쁜 여자 있으면,
ờ
아, 젠더.
anh có thể xin Facebook không?
아, 페이스북.
아,
Em xinh quá 이렇게 con gái thích được 칭찬 mà
아, 그렇지,
아,
음, 칭찬받는 걸 좋아해서 그냥 계속 칭찬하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방법이 없구만. 남자는,
그냥 들이대는 거.
어, 탱크처럼
들이대고, 거절당하면 다음 여자 또 넘어가고.
근데 nếu mà nếu mà từ chối mà cảm thấy 희망 아직 있으면 계속 대화
희망이 뭐야?
희망 hy vọng
희망은 đau tim thôi.
đau tim thôi 아니 có thể có thể là từ chối vì ờ, chưa đủ tin tưởng chưa đủ hiểu
어. 그럼 còn, còn thời gian nữa.
cần thấy cần thời gian 시간 필요 네
Để tìm, tìm hiểu nhau.
안 만나고 말지. 이게 30대 한국 남자의 마음이야.
네.
한국 남자 어떻게 어, 어떤 여자 좋아해요?
예쁜 여자.
<laughs> 그만
그러면은, 일어나고 거의,
가자, 가자, 가자.
엔딩
엔딩?
엔딩.
해피해.
안녕.
여기까지 안녕 네 운전 운전 아, 이렇게
운전 조심해. 조심해, 밤이니까.
대충, 대충. 잘 가.
팬, 팬, 제 팬.
팬.
어유, 잘 가.
사에 살겠어요.
어, 잘 가.
잘 가, 조심해 가.
예.
안녕. 아, 그거 해줘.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이거.
네.
구독.
구독.
어. 다시 처음부터. 안녕.
어.
어, 구독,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
어, 다시. 자, 안녕.
어유, 연출, 연출을 잘하네.
<laughs> 다시 이거. 어, 어. 안녕. 어.
구독 좋아요.
아, 해주세요.
좋아해.
아, 오케이.
해주세요.
자.
바이바이.
오늘은 귀신 없어?
네?
오늘은 귀신 없어?
항상.
항상 있어?
아니, 어디야.
짱네.
야, 조심해야 돼. 이거 아니야.
내가 귀신이야? 야, 이씨. 변태 아니야, 변태.